느그 아부지 마시노의 부산아재입니다. 연휴를 마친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적당하게 연습을 했고요. 이제 지디알 실전 연습하겠습니다. 어, 구니CC 처음 와보는 구장입니다. 구니CC 일 번홀 파포입니다. 거리는 삼백사십삼 미터 정도 되고요. 음, 내리막은 한 사십 센티미터니까 거의 평지네요. 어, 랜딩 지점은 한 십 미터, 십이 미터 정도 내리막이 있습니다만 세컨이 아마 오르막일 겁니다. 그만치 오르막일 겁니다. 어, 바람은 맞바람입니다. 십 점 육 미터 강한 맞바람이 붑니다. 랜딩 지점의 오른쪽은 해저드고요. 왼쪽은 오비입니다. 예. 맞바람인데 맞바람을 뚫고 좀 거리가 간데, 아, 내리막이었죠. <laughs> 괜히 자랑스러워 할 거 없네요. 그죠? <laughs> 거리는 백사십팔이고요. 어, 오르막이 십일 미터가 넘게 남았으니까, 어, 백육십입니다. 근데 맞바람이 십 점 육 미터가 도니까 또 백칠십이 넘네요. 그죠? 예, 백칠십이 넘으면은, 어, 칠 번 우드입니다. 맞바람이 강하게 있기 때문에 약간 오르막이고, 아이고, 뛰어버렸네요. 뛰면 공이 안 나가잖아요. 예, 러프입니다. 제대로 임팩이 안 됐습니다. 일 번 홀부터 위험, 위기인데요. 십칠 미터. 이 점 육의 오르막, 삼 점 오. 점 오. 예, 막았습니다.
Nice par. 구니CC 이 번 홀 파포입니다. 거리는 이백팔십일 미터고요. 내리막 이십삼 미터가 있습니다. 바람은 맞바람이 강하게 붑니다. 십 점 이 미터입니다. 예. 랜딩 지점 오른쪽에 벙커가 있습니다. 그래서 벙커를 피하려고 당기면은 그쪽에 또 바위가 있고요. 예. 벙커 방향인데요. 예, 다행히 벙커 전입니다. 아이고, 벙커로 들어가 버렸어요. <laughs> 굴러서. 벙커도 아닌데 왜 걸, 걸쳐 있는데 벙커라고 하네요. 아, 페어웨이 벙커 걸려쳐 있네요. 팔십 미터라 페어웨이 벙커라. 페어웨이 벙커는 공이 왜 이러나요? 페어웨이 벙커는 이십 퍼센트죠? 어. 이십 퍼센트, 이, 팔, 이십육, 구십 미터. 예, 구십 미터, 구십오 미터 정도 쳐야 되겠네요. 웨지입니다. 예, 삼 점 팔 미터 내리막, 삼 점 삼 미터 정도 쳐야 되겠네요. 삼 미터. 어, 왜 이래? 퍼트가 전혀 방향이 안 맞습니다. 거리도 안 맞고요. 왜 이러나요? 치면 안 되는 거리인데. 어처구니 없이 <laughs> 버디 퍼트를 놓쳤어요.
Nice par.
구니CC 삼 번 홀 파포입니다. 삼백팔 미터고요. 네, 평지입니다. 바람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맞바람성, 슬라이스, 슬라이스성 맞바람입니다. 랜딩 지점의 왼쪽과 오른쪽이 다 해저드고요. 오른쪽으로 밀리면은 벙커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랜딩 지점 오른쪽에. 예. 그래도 벙커에 들어가는 한시도 그쪽을 쳐야 되겠죠? 당기면 안 되니까요.
이백 미터 정도로 가게. 이백 미터 정도 가게. 거기, 뭐, 뭐, 뭐야, 뭐야. 뭐, 처음부터 거기가 러프였네요. 백삼십 미터가 남았는데 러프입니다. <laughs> 백사십삼, 백사십 미터인데 맞바람이 있으니까 백사십오 이상 쳐야 됩니다. 칠 번 아이언입니다. 백사십오 이상 아이언. 서라, 왜 자꾸 가노? 나이스 on 아닙니다. 많이 굴러갔어요. 십칠 미터로 쳐야 됩니다. 왼쪽으로 한 컵 반 정도 주고요. 십칠 미터 많이 남았습니다.
Concede par. Ready. Nice shot.
구니CC 사 번으로는 파쓰리입니다. 거리가 백이십구 미터 정도 되고요. 오르막이 사 미터 정도 있습니다. 바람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대로 부는 구 점 구 미터의 강한 바람이 붑니다. 음. 백삼십삼, 예, 바람이 있고요. 백삼십오 정도로 쳐야 되겠네요. 팔 번 아이언입니다. 팔 번 아이언 백삼십오 정도. 음, 오르막이니까 백삼십오 정도. 바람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강하게 불기 때문에 어쨌든 왼쪽으로 겨냥을 해야 합니다.
똑바로 가버리는데, 예, 오늘 연습할 때부터 팔 번이 어, 잘 맞더니만 오늘 <laughs> 실전에서도 팔 번이 거리가 생각보다 많이 납니다. 한 십이 미터가 더 갔어요. 오르막 퍼트인데 십이 미터를 퍼트를 아주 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라인을 많습니다. 한 클럽보다 덥니다.
Nice shot. Ready.
십이 미터, 십삼 미터. 아이고, 많이 치셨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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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내리막이가 십삼 미터인데 이십 미터를 쳤습니다. 어이구, oh my god. 뭐 그렇게 쳐로. 아, 그러네요. 홀컵을 지나서 내리막인데 그걸 계산 못했습니다. 이런 바보 같은 짓을. 십삼 미터를 해야 되는데 라이도 안 좋고요. 아이고, 이걸 어떻게 이렇게 퍼트를, 첫 번째 퍼트를 했지?
Ready.
십삼 미터. 아이고. 네, 이게, 예, 보기입니다.
Concede bogey.
예, 퍼트를 할 때 그린을, 홀컵을 지나가면 내리막인지 오르막인지 면밀하게 살펴야 되는데 항상 그게 소홀히 해서 엉터리 같은 퍼트가 됐습니다.
Ready.
구니CC 오 번 홀 파파이브입니다. 거리는 한, 예, 사백구십구 미터 정도 되네요. 내리막이 십일 점 오 미터 정도 되고요. 바람은 오른쪽에서, 어, 왼쪽, 어, 맞바람성입니다. 훅성 바람입니다. 십 점 칠 미터의 강한 바람이 있습니다. 랜딩 지점 오른쪽과 왼쪽은 오비입니다. 오르막이 육 점 이 미터가 있고요. 예, 거리도 좀 있고 아마 세컨이나 서드가 내리막인 것 같네요. 티샷이 오르막이기 때문에 오르막이면 티샷이 거리가 얼마 안 나가겠는데요. 어깨 힘들어가면 또 공이 나가는데, 예. 예, 뭐 다행히 잘 쳤습니다. 많이 남았어요. 예, 지금부터 하면 내리막입니다. 그렇습니다. 내리막이, 어, 세컨가 서드가 내리막인 모양이네요. 랜딩 지점 오른쪽에 큰 해저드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예, 잘 쳤습니다. 백팔십팔 미터 갔습니다. 음, 칠 번 우드인데요. 예, 백삼십칠, 백삼십구 미터 정도 남았네요. 내리막이 오 미터고 맞바람이 십 점 칠입니다. 맞바람성. 예, 그러면 어찌해야 되나요? 샘샘을 하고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을 쳐야 되네요. 그죠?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이다. 팔 번 아이언입니다. 오늘 팔 번 아이언이 성격이 좋았거든요. 거리가 많이 나는데 조금 뛰어, 뛰어서 쳐야, 뛰어있으면 또 짧을 것 같기도 하고. 예, 백사십 정도 치겠습니다. 많이 당겨졌는데요. 예, 바람이 그쪽으로 또 타버립니다. 예, 거리는 맞았는데 왼쪽으로 갔습니다. 한 클럽 정도네요. 왼쪽으로 또 한 클럽 정도 봐야 되네요. 십삼 점 오 미터, 십오 미터. 예, 지나갔어요. 그래도 뭐 터무니없는 퍼트는 아니었습니다.
Nice par.
구니CC 육 번으로 파포입니다. 거리는 이백육십육 미터인데 오르막이 이십오 미터 정도가 있습니다. 맞바람이 앞에서 어, 정면으로 불어오는 십 미터의 강한 바람이 있습니다. 어, 랜딩 지점은 십칠 미터의 오르막이 있고요. 오른쪽은 해저드, 왼쪽은 오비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무리 세게 쳐도 백팔십이 안 가겠네요. <laughs> 예, 어, 오르막이 심하고 맞바람도 심하고, 예, 백팔십 정도 가면은 팔십 미터에서 구십 미터가 남겠네요.
<laughs> 백칠십밖에 안 갔습니다. 백 미터가 넘게 남았습니다. 잘못 맞았어요. 백이 미터가 남았고 오르막이 십이 미터, 맞바람 십 미터 그대로 다 계산해 줘야 될 것 같은데요. 백이십오 미터 정도 쳐야 됩니다. 백이십오 미터. 앞핀이기 때문에 예, 백이십이 짧으면은 어, 안 올라갑니다. 예, 큰 채 잡았어요. 어, 여기서는 뭐 피칭을 치라 그러는데 제가 이 공이 좀 뜨질 않는 구질이 돼가지고 저는 한 클럽 크게 구 번 아이언 잡았습니다. 추천하는 채보다 제가 항상 작은 걸 잡는데 이 홀만 추천하는 것보다 더 큰 걸 잡았습니다. 한 십 미터 더 갔네요. 오요, 오요요. 이거 큰일 났습니다. 퍼팅 이게, 예, 두 푸트로 막을 수가 있을지 걱정이네요. <laughs> 이거 잘못됐는데 피칭을 치는 게 맞았는 것 같은데 오 미터 치면 십이 미터, 예, 오 미터 정도로 쳐야 됩니다. 근데 오 미터 쳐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육 미터. 예, 지나가면 내리막이 심합니다. 오 미터 치면 안 갈 것 같고요. 육 미터 치면 지나갈 것 같고요. 내리막 탔습니다. 서라 임마. 안 되죠. 안 서죠. 쓸 수가 없어요. 내리막이 심하기 때문에. 예.
Ready.
팔 미터를 쳐야 합니다. 위기입니다. 예, 여기에요. 목입니다.
Concede bogey.
구니CC 칠 번으로는 파쓰리입니다. 거리는 백육십이 미터고요. 내리막이 칠 점 칠 미터가 있고 바람은 뒷바람입니다. 십 미터의 강한 뒷바람이 있습니다. 예, 거리 계산 잘해야 되겠네요. 백오십오인데 백사십오에서 백오십 정도 쳐야 됩니다. 백사십오에서 백오십 정도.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자, 예, 백사십오에서 오십, 백오십 정도, 예, 칠 번 아이언입니다.
뒤에가 어, 아이언을 잡아주지 않을까 싶은데 또 내리막이 있어가지고 바람이 있어서 방향을 맞춰야 되겠죠. 지금 방향을 못 맞추고 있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아이고, 라이가 또 있네요.
Ready. Ready.
삼 점 오 미터. 예, 찬스입니다. 아이고, 잡았어요.
Nice birdie.
오늘 첫 버디입니다.
Ready.
구니CC 팔 번 홀은 파파이브입니다. 거리는 사백칠십구 미터고요. 아이고, 이건 뭡니까? 내리막이 오십이 미터가 넘습니다. 바람은 왼쪽에서 오른쪽 앞으로 부는 십 점 일 미터의 강한 바람이 슬라이스성 바람입니다. 대각선 쪽으로 불고 있고요. 야, 이거 어떻게 쳐야 되나? 랜딩 지점이 이십사 미터의 내리막이 있는데요. 조금 더 가면 오른쪽에 길게 벙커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오른쪽 왼쪽에 다 뭡니까 이게? 아, 오비입니다. 예, 이거 팔 번 홀이 이거, 어, 티샷이 잘해야 되겠는데요. 그렇다고, 어, 아이언을 쳐서 할 수는 없잖아요. 쫄보처럼 그렇게 칠 수는 없고요. 예.
Nice shot.
오비 말뚝 근처로 갔습니다. <laughs> 자, 이 오비는 안 났습니다만 위험했습니다. 이거는 아이언을 쳐야 되겠네요. 이거. 예, 이래, 이래 갖고는 이건 안 됩니다. 이게 나무가 받치고요. 거리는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어, 옆으로 해서 이백오십 미터 정도 치겠습니다. 아, 백오십 미터 정도 치겠습니다. 백오십 미터, 그, 바람이 불어서 바로 가면은 또 그될 것도 같은데. 예.
예, 육 번으로 치지 말고요. 칠 번으로 쳐가지고 백오십 정도만 치겠습니다. 음, 예, 백사십 봤습니다. 음, 앞에 나무가 있었기 때문에 나무를 피해서 쳤습니다. 음, 백십구 미터라. 예, 백십 미터에서 백십오 미터 정도 쳐야 되겠는데요. 백십에서 백십오 미터. 맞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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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백십에서, 백십에서 백십오 미터. 백십 정도 치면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이 있기 때문에 오 미터 백오십. 예, 십 미터. 백십. 예.
Ready.
조금 길었습니다.
Nice shot. Ready. Ready. Nice shot.
<coughs> 그린이 이상하게 생겼는데요. 산등성이를 타고 가듯이 그린이 오른쪽, 조금만 오른쪽 왼쪽으로 빗나가면 흐릅니다. 이런 그림 처음 봤는데. 팔 미터, 예.
Ready. Ready.
오, 이걸 놓칩니다.
Concede bogey.
놓쳤어요. 음.
Ready.
구니CC 구 번 홀은 파포입니다. 거리는 삼백사십사 미터고요. 오르막이 이십 점 오 미터가 있습니다. 바람은 뒤에서, 어, 앞으로 부는 구 점 칠 미터의 강한 바람이 붑니다. 오르막 이십 미터면은 이게 삼백육십이 넘는다는 뜻이잖아요. 예, 아이고, 이, 좀 거리가 있고 오르막이고 하면은 예, 세게 쳐야 된다는 강박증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음, 이렇게 좀 인터벌을 두고, 예, 어, 달래고요. 음, 예, 스윙 연습을 한 번 더 하고, 어, 그래서 쳐야 되겠습니다. 꼭 세게 치려고 하면 꼭 공이 이상하게 갑니다. 예, 그 많이 남았어요. <laughs> 백육십일이 남았고 오르막 십 미터, 예, 백칠십이 넘게 남았습니다. 예. 뭐 또 백칠십이 넘어가면 저는 이 뭐, 예, 칠 번 우드입니다. 이게 저한테 거의 만능채거든요. 자, 백칠십이라 방향은 약간 오른쪽. 채는 잘 들어갔는데 왼쪽으로 갔어요. 구 미터에 부르칩니다.
Ready. Ready. Ready.
예, 바로 막았습니다.
Nice par.
구니CC 처음 쳐봤는데요. 투 오버로 끝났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